안녕, 나는 예수야. 내가 나온 이유는 요즘 애들 때문에 너무 답답해서 하소연 좀 하려고. 아니 그 코 뭐야? 코로나? 그- 아니 그것 때문에 내 생일이 축하할 기분이 나지 않는다잖아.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
코로나십구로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어 정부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력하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거리두기가 격상됨에 따라서 많은 점포들이 문을 닫고 있습니다.
야, 오늘 어디 갈까?
노래방이나 가자.
저기 정 코너 있는데 가자.
노래방에 들어가려고 하는 학생들을 노래방 상인이 막아선다.
어, 어, 학생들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상황이 어떤 상황인데 지금 학교를 못 가서 못 배웠나 이거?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가 몇 단계인데 지금 누구 신고 묵일 일 있나? 썩 나가라고!
아야, 됐고 그냥 피씨방이나 가자.
그래 가자.
어.
아이씨, 오버워치나 하러 가자.
뭐야 니네 뉴스 안 봐? 지금이 어느 때인데 여기를 얼씬거려? 안 그래도 슬퍼 죽겠는데 약 올리는 거야? 빨리 꺼져! 꺼지라고!
아, 뭐야, 저 아저씨 낮술했나봐. 어, 술 마셨어, 마셨어. 아, 씨. 아, 피씨방도 못 가고, 어? 노래방도 못 가고, 밥도 편하게 못 먹고. 아,
봤잖아. 아니 지금 피씨방, 노래방 걱정할 때냐고. 곧 내 생일인데 하, 참.
개웃기네.
지난아, 예배 드릴 시간이다.
네, 틀어놓고 있어요.
얘 뭐하니? 예배 드린다며. 또 이상한 사람 나와서 화장하는 영상만 보고 있는 거야? 하, 너 예배 안 드리니?
아, 엄마, 이게 무슨 예배예요. 그냥 영상 보는 거지. 하나도 집중 안 되고, 그, 정훈 전도사님인가? 아, 그분 설교하는 것만 보면 잠만 온다고요. 저번에 엄마도 잤잖아요.
아, 아니 얘가? 너 그러다 하나님이 대학 못 가게 하신다.
아, 또 그 소리야? 그냥 내가 알아서 갈게요. 엄마가 왜 신경 써요? 불안하고 힘든 건 나예요.
얘가? 아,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 언제쯤 끝나려나. 맨날 이렇게 방구석에만 틀어박혀서 놀고만 있고. 아! 아우, 진짜.
저 장면을 보니 딱 그때가 생각나는.
이천 년 전 유대 땅 목자 이야기.
아, 오늘도 너무 춥다. 어떻게 우리의 삶은 바뀌는 게 없냐? 맨날 똥냄새 나는 양만 치우고 말이야. 우리에게 소망이나 있을까?
어차피 망한 인생 이 양들 다 잡아먹고 배 터져 죽어버릴까?
에잇, 뭔 소리야. 그런 소리 말어.
아, 다들 조용해봐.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 않아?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영 영영 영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 영 영 영 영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마리아와 요셉.
아! 아! 요셉, 나 이제 나올 것 같아요. 죽어요, 죽어. 아! 마리아, 괜찮아요? 좀만 기다려봐. 아니, 진짜 죽을 것 같다니까. 요셉, 빨리 빈방이라도 빨리 어디 좀 구해봐. 뭐 하는 거야? 가만히 있지 말고. 여, 여기 혹시 빈방 있나요? 빈방 있나요?
아, 뭐야? 방 딱 잠들 타이밍이었는데. 어? 방 없어, 방 없어. 빨리 가, 빨리 가시오.
아니, 지금 아기가 금방 나오려고 하는데 잠깐이라도, 잠시라도 머물 곳 좀 없을까요?
아, 없어, 없어. 아, 방 없다니까 그러네, 진짜. 어? 아기야, 그러면 저쪽에 마구간에서 자. 아, 그 다음에 나 몰라, 몰라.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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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빨리 가, 빨리 가.
아, 아저씨. 아니, 마구간에서 아기를 낳으라고요? 아, 이게 제정신이에요? 아, 요셉 이제 진짜 나올 것 같아요. 우리 그냥 마구간이라도 가요.
아, 그때를 생각해보면 참 우리 마리아 엄마 참 고생이 많았어. 나 때는 말이야, 애기도 못 낳게 했다고. 게임? 노래? 그까짓 거 못한다고 죽으려 하다니. 에휴.
요셉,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힘든 상황 가운데 아기를 낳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 맞을까요?
똑똑똑.
어? 이 늦은 시간에 누가 우리를 찾아온 거죠? 우리가 여기 있는지 아무도 모를 텐데. 누구지?
안녕하세요. 저희들은 저희를 구원하실 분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별을 따라 여기까지 왔습니다.
말구유에 아기가 누워 있을 거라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이것이 온 세상에 큰 기쁨의 소식이 될 것이라는.
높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네? 정말인가요?
똑똑똑.
어? 아니, 아니 또 누구세요? 또, 또 누구지? 요셉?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저 멀리 동방에서 왔습니다. 베들레헴에 온 세상을 다스릴 왕이 나신다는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저희가 선물을 가지고 왔는데 혹시 이 선물을 드리고 같이 경배해도 괜찮을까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그땐 그랬지. 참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역시나 하나님이 날 인도하시다. 이게 바로 내 탄생이랄세. 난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 태어났다네. 그들은 그들을 응원해줄 나를 기뻐했다네. 자네들 뭐가 걱정인가? 기쁨이 자네들 안에 있는데 내가 자네들의 기쁨일세. 사랑하고 또 사랑하고 너를 너무나도 자네들을 사랑한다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